부산시는 올해 1월 백양터널 통행료를 무료화했습니다. 하지만 통행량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며 신백양터널의 건설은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에 대해 부산경실련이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김석진 기자입니다.
올해 1월 계약 만료로 통행료가 없어진 백양터널. 부산시는 유료화를 유지하려다 시민 반발에 부딪혀 한시적 무료화를 결정했습니다. 당시 시는 무료화 시 통행량이 급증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이 예상은 빗나갔습니다. 부산경실련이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백양터널의 지난 1월부터 7월까지 분석한 통행량 증가율은 전년 동월 대비 8.5% 증가에 그쳤습니다.
얼마 전에 자료를 시오에서 이제 통행요금을 인상할 것을 조정하려면
당시 부산시가 예측한 증가율 41%의 4분의 1 수준입니다.
통행량이 40% 이상 증가할 것이라며 실질적으로 부산시가 예측하고 있는 이런 통행량 예측량은 실질 부산시 재원으로 지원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경실련은 백양터널 통행량이 해마다 줄어드는 추세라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2016년 일평균 통행량이 8만 2천 대에서 2023년엔 7만 4,500여 대로, 지난해엔 7만 2,300여 대로 줄었다고 밝힌 겁니다.
상비야
그 원인으로는 만덕 3터널 개통 등 주변 도로 개설로 교통량이 분산된 효과로 보고 있습니다. 또 향후에도 만덕센텀 도시고속화 도로나 화명 초정도로, 승학터널 등이 개통하면 분산 효과는 더 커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에 부산시의 신백양터널 민간투자 사업은 중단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분석률은 2016년 일평균 8만 2천. 부산시가 제시한 근거는 신뢰하기 어렵고 이미 추진 중인 대규모 도로망으로 충분히 교통분산 효과를 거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부산시가 지금 해야 할 일은 근거 없는 수요 예측으로 불필요한 민자사업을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교통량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과학적 분석과 합리적인 교통체계 수립이다.
경실련은 또 백양터널 병목 구간 정체 문제는 특정 구간으로 차량이 집중되며 발생하는 구조적 문제라며 입구부 차로 확장이나 스마트 교통관리 도입 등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시는 지난해 백양터널 무료화 시 통행량 급증을 이유로 2,500억 원의 민간 투자로 신백양터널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이번 발표에 대해 시는 별다른 입장을 밝히진 않고 향후 교통량 추이를 더 살피겠다는 입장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채널 BTV.